안녕하세요, 동문입니다. 제가 오늘은 택포 삼만 원어치 대량양도로 갖고 왔고요. 진짜 푸짐하고 그러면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대출처 야구 롱이가 열다섯 세트 들어가고요. 그리고 제 출처 야구 라미가, 아이고, 야구라면 열다섯 세트 들어갑니다. 그리고 또 제 출처 어, 그 몽환리본 행주 열다섯 세트 들어가고요. 제 출처 그 폴라로이드 체크포카 다섯 세트 들어갑니다. 그리고 아, 여기 이거 안 나왔네. 그리고 이제 떡메가 들어갔는데 이거는 출처 모르는 거 대떡메 한 권, 그리고 화랑토깽 출처 두 권, 그리고 출처 모르는 거 한 세트, 불콩님 출처 한 세트, 출처 모르는 거 한 세트, 이것도 출처 모르는 거 한 세트, 이거는 핑크 하얀님 출처 한 세트, 꽁깡이 마켓님 출처 한 세트, 이것도 꽁깡이 마켓님 출처 한 세트, 그리고 이제 이거 한 세트, 그리고 이거 한 세트, 그리고 이거 이 정도, 이거 이 정도, 그리고 이거 양, 아이고, 이런 식으로 두 도안, 그리고 이거 출처 모르는 거, 그리고 이제 출처 모르는 거 이 정도, 아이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옌넨 언니 출처 한 세트, 이렇게 해서 택포 삼만 원어치 대량양도식으로 만들어둔 구성이고요. 그러면 이제 구매하시고, 구매하시고 싶은 분들은 설정해주시고 그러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